전남대학교는 다양한 종류의 휴학에 대한 각각의 신청 대상과 기간을 안내하였습니다. 먼저 일반 휴학은 등록 휴학과 미등록 휴학으로 나뉘게 됩니다. 등록 휴학은 등록금 납부 휴학을 원하는 자를 대상으로 하며 신청 기간은 2020년 8월 24일부터 10월 28일까지입니다. 미등록 휴학은 등록금을 납부하지 않고 휴학을 원하는 자를 대상으로 하며 반드시 2020년 8월 24일부터 8월 27일까지의 등록 기간 내에만 휴학 신청이 가능합니다. 군 휴학은 입영일 한 달 전부터 입영 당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미등록으로 군 휴학을 원하는 자는 일반 휴학을 신청하고 승인을 받은 후 복무 신고를 해야 합니다. 휴학기간 만료 시에는 반드시 복학 신청 또는 휴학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조기 복학은 일반 휴학이 2021년 2월 28일까지 휴학 만료인 자를 대상으로 하며 2020년 7월 1일부터 8월 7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반 복학은 2020년 8월 31일까지 휴학 만료인 자를 대상으로 하며 2020년 7월 1일부터 8월 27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군 휴학자의 경우 휴가 기간 중 조기 복학을 원할 경우 소속 군부대에서 학생이 해당 학기 수업 일수를 채우기 위해 휴가 기간 동안 대학에서 수학을 허가한다는 증명서가 필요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복학 신청을 하지 않거나 휴학 기간이 만료되어도 휴학을 연장하지 않고 학교를 다닐 경우 수강 내역 삭제 및 미복학 제적 처리 대상자 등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휴복학 기간을 꼭 숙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CUD 뉴스 이혜인입니다.